조씹선!
주한 씨, 여기 어디예요?
이 조씹선의 인기가 하늘을 치솟아서 국가가 불러서 왔잖아. 국가가 왜 모르는 눈치요? 못 들어봤어? 국가가 부른다?
국가대표예요?
그렇지, 국가대표지. 사실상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내가 우리나라의 멋을 알리고 즐거움을 알리는 사람 아니더냐. 이 조씹선이 가면은 잘 된다고 소문이 났잖아. 이제 조씹선이가 유명해져갖고 전국 노래자랑에서 또 1등 했으니까.
전국 노래자랑 경기도 의왕시편 최우수상입니다. 허니 조주한 씨. 박성원.
야야야, 이제 내 차례란다. 가자.
조선 끼쟁이 조주한.
절대 후회할 일 없지.
얼씨구.
오늘 결과 좋으셨네요?
내가 뭐라 그랬어? 다 잘 된다 그랬지. 가자, 이제 집에 가서 밥이나 먹자. 아우, 고단하다 고단해. 궁금하지 어떻게 됐는지. 직접 봐. 아, 이제 나가. 옷 갈아입어야 돼. 아, 나가. 저 그만해. 에. 잡았어요? 응, 잡았어.